염증 반응은 생체 내 화학적 물질 또는 세균 감염 등의 침습이 가해질 때 그 손상 부위를 수복 재생하려는 기전입니다. 일단 자극이 가해지면 국소적으로 혈관 활성 물질이 유리되어 혈관 투과성이 증대되면서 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염증 반응은 도리어 점막 손상을 촉진하고 암 발생 등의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주대학교 유은수 교수 연구팀은 꼬시래기 추출물에서 분리된 화합물을 이용하여 염증성 질환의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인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꼬시래기를 건조 및 분쇄하여 메탄올 추출합니다. 이후 진공 여과 및 감압 농축하여 추출물을 만듭니다. 추출물로부터 분리된 화합물을 유효 성분으로 함유하는 조성물을 제조합니다. 연구팀은 조성물의 염증성 질환에 미치는 효능을 검증했습니다. 엘피에스에 의해 자극된 염증 유도 세포의 조성물을 처리하고 반응을 관찰했습니다. 실험 결과 염증성 물질의 형성 억제 및 염증 매개 물질의 발현을 억제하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본 조성물은 염증성 전구인자들의 발현에 대한 억제 효과가 우수해 염증성 질환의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연물 유래 조성물을 활용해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새로운 치료법을 만드는데 실마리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